내려갈 땐 요런 느낌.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아, 이게 발바닥이 아파. 이렇게. 오, 너무, 너무 밝은데? 안녕하세요, 용싸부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켓비 이 층 벙커 침대를 조립하려고 하는데요. 와, 이게 택배가 왔는데 그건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커요. 와, 진짜 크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네요. 여기 설명서도 있고 설명서 보면서 하나씩 차근차근 해야겠어. 아무튼 필요한 공구, 요거 망치, 그리고 뭐 장갑, 칼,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육각 렌치 두 개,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A, B, D, E, A, B, D. 와, 이거 봐봐요. 요렇게 많아. 이거를 다 쓰는 것 같은데 뭐가 A 사이즈인지 B 사이즈인지를 안 적어놔서 여기서 재면서 해야겠어. 와, 이거 어렵네요. 그리고 렌치도 없어. 렌치. 렌치 없어서 집에 있는 걸로 써야겠어. 설명서가 다 나와 있긴 해서 그대로 따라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엄청 많아요. 요거를 <laughs> 아까 요것도 이 육각, 아, 이게 렌치도 너무 많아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그래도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렌치들을 다 뿌려놓고 A 사이즈 여덟 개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아, 여기 그 구성품 뭐가 있는지 나왔네요. 여기 A 사이즈는 어, 뭐 십오 밀리미터짜리라 이렇게, 이거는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일단 이것부터 찾아야겠어. 그럼 제일 작은 거니까 뭐. 음. 네, 드디어 한쪽 면, 한쪽 면 거를 완성을 했어요. 접어놓고 또 하나 해봤다고 이거는 금방 하네요, 한쪽은. 자, 해서 이렇게 놓고. 자, 다음 챕터. 짜라란. 야, 이거 세워서 하는 작업이네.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세워서. 어, 굉장히 큰 힘이 필요로 한 작업입니다, 지금.
아이, 바보였어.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가 확보가 되게끔 이렇게 하면. 자, 일단 여기 안에서 디귿자로 완성이, 디귿자로 완성이 됐습니다. 뭔가 디귿자로 지금 완성이 됐어요. 저는 사다리를 저쪽으로 할 거기 때문에 사다리 있는 공간 요거를 대충 잡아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아, 얼추 돼 갑니다. 진짜 어렵네요, 진짜. 이게 아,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아구가 안 맞아. 혼자 해서 그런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완성을 했어요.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이제야 이 번 끝났네. 이제야 이 번. 그것도 위에 거. 위에 것도 다 안 끝났어. 저거 판 이제 가운데 침대 올릴 자리를 만들어야죠. 어, 드디어 마지막 장을 합니다. 드디어. 아, 지금이 두 시간이 지났네. 두 시간이. 아우, 아, 저 다리를 하나 더, 요 밑에 저 다리 하나 더 해야 돼요. 오케이, 이제 제일 쉬운 거 남았어요. 요것만 끼워주면 됩니다. 어디냐면 여기 여기 사이에 턱턱턱턱 끼워주면 돼요. 여기 쉽죠? 아, 이거 망치질을 약간 해야 될 것 같은데 고무망치로 이렇게 쳐줘야 돼요. 살짝 딱 들어갑니다. 아주 튼튼해요. 이렇게 한 번에 다 가지고 들어가서 아, 이게 마지막 차. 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 침대가 완성이 됐어요. 올라가야 되잖아, 근데. <laughs> 올라가는 사다리는 이쪽에 설치할 거고, 슈퍼싱글로도 이렇게 방이 꽉 차네요. 음. 사다리까지 마저 설치해 보도록 하죠. 사다리는 저 끝에 설치할 거예요. 여기. 자, 이제 마지막 사다리가 남았어요.
뭐 사다리는 별로 어렵지 않네요. 일단 사다리까지 다 달고 완성하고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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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완성을 했습니다. 마켓비 이 층 벙커 침대. 자, 어떻게 완료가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요렇게 밑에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어, 충분히 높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위에 제 친구들을 대강 이렇게 올려놨어요. 정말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게 왜냐면 요거 하나하나를 직접 제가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엄청 들어갔어. 한쪽 고정하고 또 고정하고 이러는데, 아 정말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 아 정말 예쁩니다. 총 조립 시간은 한 두 시간 삼십 분에서 세 시간 걸린 것 같아. 물론 이게 둘이서 하면 더 단축되겠죠. 그리고 저는 약간 아 이것저것 하면서 잘못 끼운 것도 있어가지고 <laughs> 시간이 더 걸렸던 것 같아요. 자, 뭐 상세 샷을 보죠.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의 흔들림이 있긴 해요. 올라갈 때마다 약간 흔들리더라고. 뭐 그런 단점이 좀 있고, 어, 전체적으로는 제가 고정을 한쪽씩 시키긴 해서 막 그렇게 쉽, 쉽게 막 흔들리진 않거든요. 여기 하나 렌치를 되게 많이 박아요. 여기도 박고 여기도 박고 뭐 여기도 박고 여기도 박고 여기도 박고, 그리고 이렇게 고정하는 핀도 있어요. 저는 여기 어, 석고보드라 가지고 이게 좀 잘 떼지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이거 그냥 패스했고, 그리고 요 계단을 통해 올라가요. 계단을 통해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문제는 내 불을 껐어. 밤에 저기서 자야 되잖아요. 그럼 불 누가 꺼줄 거야, 올라가 버리면. <laughs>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해서 요쪽에 예쁜 조명을 달았어. 조명을 딱 예전에 쓰던, 예전에 유튜브 그 조명으로 쓰던 건데 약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불 다 꺼볼까요? 문 닫고. 음, 껐을 때 약간 요런 감성의 느낌이 나요. 어, 밑에는 요렇게 밝게가 나오고, 어, 제가 그 스위치도 위로 올렸거든요, 일부러. 이 스위치 보이죠? 여기 걸려있는 스위치. 요걸로 빛 조절이 돼요. 끄면 아예 이거 지금. 근데 키면 요렇게 엄청 밝죠? 근데 쭉 누르면 요렇게 엄청 약해져요. 그래서 이거를 조절할 수 있게끔 제일 밝게 하고, 여기 스위치를 위쪽으로 올려놨어요. 제가 위에서 자면서 컨트롤 할 수 있게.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발을 딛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저처럼 발바닥이 약한 사람들은 아파 아파 <laughs> 이렇게 다 아파요. 아우. 그리고 저는 여기 토퍼를 깔았거든요. 예전에 쓰던 메모리폼 토퍼. 그래서 이 토퍼가 좀 많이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제가 약간 약해. 그래서 여기 있는 쇠들이 등에 조금 느껴져요. 뭐 그렇게 잠자면서 불편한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조금 뭔가 느껴집니다. 올라가면 발바닥이 아우 너무 아파. 저처럼 발바닥이 약한 사람은 단련되기에 되게 좋아. 어, 이렇게 살짝 올라와 줍니다.
약간의 흔들림이 있어요. 올라오면 약간, 아주 약간의 흔들림이 있어요. 올라왔을 땐 이 정도예요. 그렇죠. 움직일 때마다 조금씩 흔들리죠. 카메라 흔들리는 게 보이죠? 이렇게 약간씩 흔들려요. 근데 어차피 잠만 자니까. 그리고 제가 앉은 키 정도 이렇게 <laughs> 천장에 바로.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지금 여기 왼쪽 불이 들어오잖아. 여기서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죠. 끄고, 어, 켜고. 요걸로 이제 등을 쓰는 거예요. 불 잠잘 때는 끄고, 그리고 자기 전에 뭐 책을 읽거나 핸드폰을 만질 때 이걸 켜주고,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려 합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크게 단점 이런 거 잘 모르겠어요. 아, 설치하고 지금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 뭐 더 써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한 달 정도 꾸준히 써서 음, 매트리스도 한번 바꿔보고 자, 실사용 후기를 어, 또 영상 찍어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설치하는데 저 하, 너무 <laughs> 힘들었고 <laughs> 웬만하면은 아, 이게 오만 원 주면 설치해 주시거든요. 그냥 돈 오만 원 주고 설치하고 오만 원 어디 가서 벌어오세요. <laughs> 아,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진짜. 아, 정말 아, 이거 조립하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혼자 하기에는. 뭐 할 순 있어요. 음, 저처럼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어, 투자를 하면. 여성 혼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철제 하나하나가 좀 무거워가지고 어, 여성분들이면 두 분 이상 같이 해야 될 것 같다. 일단 공간 활용도가 너무 높, 좋기 때문에 저는 어, 만족하는 편입니다. 이 밑에 공간을 전부 또 쓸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잠을 못 자게 되면 저는 이걸 내리고 밑에서 자고 위에 이거를 다시 꾸밀 거예요. 위에 그냥 짐을 쌓아둘 거예요. 그리고 밑에 컴퓨터나 이런 걸 밑에 놔버리고 그렇게 사용하려 합니다. 이상 용싸부였고요. 마켓비 이 층 철제 침대 화이트 설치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내려갈 땐 요런 느낌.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아, 이게 발바닥이 아파. 이렇게.